못하리라 하시고 그 어린아이들을 안고 그들 위에 안수하시고 축복하시니라. 아멘. 자, 오늘 마가복음 10장 13절부터 16절 말씀을 가지고 어린아이와 같이 아니하라는 제목으로 같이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 현대인의 최대의 관심사는 과연 무엇일 것 같습니까? 우리가 현대를 살아가고 있지만 이 현대를 살아가는 이 현대인에게 가장 큰 관심사는 과연 무엇일까요? 저는 자녀교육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여러분, 이 땅을 살아가는 대한민국 부모치고 자녀에 대한 교육률이 높지 않은 분은 없어요. 다 우리 자녀 잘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자녀가 일류대학 나오고 일류 기업 다니고 결혼해서 정말 부족함 없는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강남에 가보세요. 서울 강남에 가면 한 달에 자녀교육비로 학원비로 무려 200만 원, 300만 원 쓰는 부모 많다는 거예요. 그래서 대한민국의 통계를 내보니까요, 이 대한민국의 사교육비가 얼마냐? 1년에 20조가 넘다는 겁니다. 여러분, 사교육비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공교육비도 있어요. 공교육비하고 사교육비 합치면 무려 1년에 40조가 넘는다는 통계가 제가 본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 4조도 아니고 40조입니다. 얼마나 큰 돈입니까? 이런 엄청난 돈을 우리 자녀를 위해서 쓰고 있다는 사실이에요. 물론 우리 자녀를 위해서 써야 되지만 너무나도 많은 교육비가 이제 투자되고 있다는 사실이에요. 여러분, 북한의 1년 예산이 얼마인지 아세요? 여러분, 북한의 1년 예산은 10조입니다. 10조. 북한의 1년 예산보다도 무려 4번이나 더 큰 것이 바로 대한민국의 사교육비, 공교육비예요. 이것이 바로 교육비의 현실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많은 돈을 우리가 투자하지만 과연 이런 돈을 투자한 만큼 우리 자녀가 잘 되고 일류대학 나오고 일류 기업에 다니는 거 봤습니까? 물론 그렇게 많이 투자해서 잘 되는 자녀도 있지만 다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그렇게 한 달에 200만, 300만 원 써도 일류 대학 나오지 못하는 자녀 많고요. 일류 기업 다니지 못하는 자녀 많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현대인의 최고의 관심사가 자녀교육이라면 과연 우리 자녀의 최고의 가치는 어디에 두어야 될까요? 우리 자녀의 최고의 가치는 과연 어디에 둬야 되겠습니까?
바로 우리 최고의 가치는 바로 예수님 안에 둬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님 우리 세상을 이끌어 가시는 분입니다. 지금도 우리 함께하고 있고요. 우리 삶의 주인이 바로 예수님 되십니다. 우리 자녀에게 최고 가치는 이런 일류 대학이 아닙니다. 우리 자녀의 최고 가치는 일류 기업이 아닙니다. 바로 우리 자녀의 최고 가치는 바로 내 안에 예수의 생명이 있는가. 우리 이것을 가지고 가치를 논해야 됩니다. 근데 세상 사람들은 일류 기업 나오고 일류 대학 나와야 최고로 성공한 인생이라고 우리는 그렇게 판단할 때가 너무 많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자녀의 최고 가치는 일류 대학도 아니고 일류 기업도 아닙니다. 우리 자녀의 최고 가치는 뭡니까? 바로 내 안에, 우리 자녀 안에 예수의 생명이 있는가. 이것이 바로 최고의 가치가 되어야 돼요. 이걸 가지고 우리가 평가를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럼 여러분, 우리가 어린이날 오늘 맞이해서 과연 우리가 자녀에게 해줄 수 있는 최고의 선물은 과연 무엇일까요? 내가 부모인 내가 우리 자녀에게 줄 수 있는 최고의 선물은 과연 무엇일까요? 첫 번째로 자녀에게 해줄 수 있는 최고의 선물은 바로 예수님을 만나게 해주는 겁니다. 누굴 만나게 해준다고? 바로 우리 삶의 주인 되신 그 예수를 만나게 해주는 것 바로 최고의 선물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오늘 보시면요. 오늘 보시면 말씀에 이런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사람들이 예수께서 만져주심을 바라고 어린아이를 데리고 오매 제자들이 꾸짖거늘 13절을 말씀하고 있어요. 어느 부모가 자기 아이들을 예수님 앞에 데리고 나온 겁니다. 왜 데리고 나왔을까요? 바로 이 부모는 이 땅에 오신 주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믿었고, 그리고 내 삶을 이끌어 가시는 주님을 믿었기 때문에 자기 자녀들을 바로 예수 앞에 데리고 나와서 좀 기도해 주길 원할 마음으로 이제 제자 앞에, 예수님 앞에 자기 자녀를 데리고 나온 겁니다. 이 부모는요, 믿음이 있던 사람들이에요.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우리 자녀를 예수 앞에 끌고 나가서 데리고 가서 안수받으면 우리 자녀가 복된 인생 살 것이라는 이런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바로 자기 자녀를 예수님 앞에 데리고 나간 겁니다. 여러분, 우리 자녀가 좀 부족하고 연약해도요, 그 자녀 안에 마음속에 살아계신 예수님이 충만하면, 예수의 생명이 충만하면 그 자녀는 성공한 인생을 살 수가 있는 겁니다.
여러분, 일류대학 나오고 일류기업 다니고 많은 돈을 모으는 것이 성공한 인생이 아니라 그 자녀 안에, 마음 안에 예수의 생명이 있으면 그 인생은 성공한 인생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부모인 내가 자녀 해줄 수 있는 가장 큰 선물은 바로 뭡니까? 돈도 아니고 뭐 일류 기업도 아니고 바로 그 자녀 안에 예수의 생명을 넣어주시는 게 바로 진짜 성공한 인생으로 이끌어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가 자녀에게 줄 수 있는 최고 선물은 뭐냐? 바로 예수님을 만나게 해주는 겁니다. 오늘 본문에 보니까요, 이 믿음이 있는 부모가 예수를 만나게 해주기 위해서 자기 자녀를 바로 예수 앞에 끌고 갔잖아요. 데리고 갔잖아요. 여러분, 우리는 이 부모의 신앙을 본받아야 됩니다. 여러분, 내 자녀가 잘 되길 원하시죠? 그러면 자녀에게 바로 예수를 만날 수 있도록 그 인생을 우리가 이끌어 줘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물론 목회자가 또 교사가 또 자녀를 말씀을 전하고 또 교육을 하지만 바로 가장 가까이 있는 것이 바로 부모입니다. 자녀 늘 함께 있는 것이 부모이기 때문에 부모인 내가 바로 자녀 해줄 수 있는 가장 큰 선물은 뭐냐? 바로 주님을 만나게 해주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가장 그 최고의 선물이 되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내 자녀가 혹시 연약하고 좀 다른 아이보다 뛰어나지 않다 하더라도 하나님을 만나면 그 인생은 성공한 인생으로 바꿔주시는 겁니다. 여러분, 다윗 보세요. 비록 어린아이였지만 그 마음이 하나님 앞에 합한 마음이 되니까, 믿음이 있으니까 하나님의 사무엘 선지자를 통해서 이스라엘 2대 왕으로 바로 기름을 붓는 그런 장면이 성경에 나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비록 어리지만 믿음이 있는 바로 다윗에게 바로 기름을 부어주셨던 것처럼, 여러분들 자녀가 혹시 연약하고 부족하고 남들보다 뛰어난 머리를 가지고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 함께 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하나님 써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 하나님 그 인생이 성공 인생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 모세도 보세요. 사람을 죽이고 도망자 신세가 되어서 저 미디안 광야의 그 목동으로 삶을 살아가고 있을 때에 하나님 그를 불러서 써주셔서 그 이스라엘 백성을 이끌어가는데 출애굽하는데 귀하게 쓰임을 받는 그런 인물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써주시면 되는 겁니다. 내 자녀가 비록 연약하고 부족하다 할지라도 하나님 써주시면 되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 주님 우리 자녀 써주시려면 그 안에 바로 예수의 생명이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 나의 피난처요 힘이요 도움이라는 사실을 우리 자녀가 붙잡고 가야 됩니다. 그러려면 부모인 내가 먼저 깨어서 기도하고, 부모인 내가 신앙이 먼저 되어서, 부모인 내가 자녀들에게 바로 하나님 살아계심을 바로 전해야 되고, 그리고 나서 하나님 앞에 가장 쓰임받는 그런 자녀가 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두 번째는요. 두 번째는 여러분, 우리 자녀를 하찮은 존재로 여기지 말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자녀 하찮은 존재가 아닙니다. 오늘 13절 보세요 한번. 자, 이런 말씀하고 있어요. 13절에 제자들은 사람들이 어린아이를 데리고 예수께로 나오자 그들을 꾸짖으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제자들은 이 어린아이들, 자녀들을 바로 하찮은 존재로 보았다는 거예요. 그럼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14절에 보니까 이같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께서 보시고 노하시어 이르시되 어린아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용납하고, 내게 오는 것을 용납하고 금하지 말라고 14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 이런 자의 것이라고 분명하게 제자들 꾸짖으면서 어린아이가 내게 오는 것을 용납하라고 금하지 말라고 오늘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것은 바로 주님이 그 어린아이지만 보잘것없는 아이처럼 보이지만 바로 그 아이가 바로 소중하고 귀중한 존재로 주님이 보신 겁니다. 그래서 내게 오는 것을 용납하고 금하지 말라고 지금 주님이 14절에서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제자들은 육신의 눈을 가지고 하찮은 존재를 보았지만 예수님은 어떤 존재를 봤습니까? 정말 그 어린아이가 연약한 존재지만 소중하고 귀중한 존재로 보았기 때문에 내게 오는 것을 금하지 말라고 오늘 여기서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자녀도요, 성도입니다. 구원받은 성도고요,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 성도입니다. 우리가 우리 자녀를 볼 때 하찮은 존재가 아니라 하나님의 귀한 존재, 하나님 소중히 여기시는 그런 귀한 존재로 우선 우리가 여겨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세 번째는요. 세 번째는 우리 예수님께서 어린아이를 안으시고 안수하며 축복해 주셨던 것처럼 여러분, 우리 자녀를 위해서 날마다 안아주고 용납해주고 또한 축복할 수 있는 우리 부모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15절 16절 보시면 예수님이 정말 아이를 사랑했습니다. 여러분, 15절 16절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하나님의 나라를 어린아이와 같이 받들지 않는 자는 결단코 그곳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하시고 그 어린아이들 안고 그들이 안수하시고 축복하시니라. 예수님께서 그 아이들을 안고 안수하시고 축복해 주셨다고 오늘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부모인 내가 좀 우리 자녀를 늘 안아주고 그리고 사랑해주고 늘 축복해줘야 됩니다.
여러분, 내 자녀 가장 가까이 있는, 오래 있는 시간이 바로 우리 부모예요. 우리 부모 항상 우리 자녀를 위해서 기도해 줘야 되고요. 우리가 믿음의 말을 해야 되고요. 자녀에게 소망과 용기를 줘야 됩니다. 아멘 믿습니까? 그러니까 내 자녀가 잘 되는 비결은 뭐냐? 내 자녀가 성공하는 비결은 뭐냐? 바로 내가 신앙에 서 있어서 부모인 내가 먼저 그 자녀에게 내 신앙을 물려줘야 됩니다. 그러면 부모인 내가 깨어있어야 되고요. 기도해야 되고요. 또 하나님도 온전히 만나야 되고요. 이런 부모의 신앙이 자녀에게 물려줄 때에 바로 자녀가 인생이 성공된 삶을 살아갈 수가 있는 겁니다. 먼저 믿음을 소유한 내가 되어서, 부모가 되어서 우리 자녀에게 믿음을 물려줘야 됩니다. 그리고 날마다 자녀를 축복해 줘야 됩니다. 여러분, 자녀는요, 하나님의 기업입니다. 하나님의 기업, 이 기업을 위해서 날마다 우리가 그 자녀를 위해서 기도해 줘야 되고요. 축복을 해줘야 됩니다. 오늘 예수님이 어린아이를 안고 안수하고 축복해 주셨던 것처럼 여러분, 내 자녀를 내가 안아주고 사랑해주고 축복해줘야 됩니다. 이것이 바로 부모가 해야 될 책임이에요. 부모가 해야 될 바로 신앙입니다. 여러분 말씀했습니다. 여러분, 우리 자녀는 나에게 맡겨진 기업입니다. 기업. 하나님에게 맡겨진 기업입니다. 여러분, 이 기업된 우리 자녀가 성공하려면 어떤 삶을 살아야 됩니까? 성공하려고 자녀 성공하려면 내가 먼저 깨어있어서 내가 정말 올바른 신앙 가운데 서 있어야 되고요. 하나님 절대 신뢰하는 마음이 있어야 되고요. 내가 그런 신앙을 가지고 자녀에게 신앙을 물려주고 내가 그 자녀를 올바른 길로 인도할 수 있도록 내가 항상 깨어서 기도하고 내가 먼저 내가 믿음의 반석에 서 있을 때에 내 자녀가 바로 잘되는 은혜, 성공적 삶을 살 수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중요한 것은 내가 먼저 부모인 내가 먼저 은혜 안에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 안에 있을 때에 내 자녀가 은혜의 삶을 살 수 있는 것이고요. 내가 믿음에 먼저 서 있을 때에 내 자녀도 똑같이 믿음의 반석에 서게 돼서 하나님 원하시는 삶을 살 수가 있고 하나님 원하시는 성공된 자녀가 될 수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내 자녀에게 해줄 수 있는 가장 큰 최고의 가치의 선물은 뭐냐? 바로 예수님을 깊이 만나게 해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자녀에게 줄 선물은 뭡니까? 바로 예수를 깊이 만나게 하는 거예요. 바로 예수님의 은혜를 알게 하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자녀에게 줄 가장 큰 선물입니다. 여러분, 장난감보다도 돈보다도 예수를 깊이 만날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 자녀에게 줄 수 있기를 다시 한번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자녀들 믿음을 키우시기 바랍니다. 말씀을 키우시고 기도를 키우시고 우리 자녀를 정말 복된 인생이 될 수 있도록 정말 우리 자녀에서 늘 기도하는 우리 부모들 다 될 수 있기를 다시 한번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고마우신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 자녀들 육신의 눈으로 볼 때는 연약하고 부족한 존재지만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면 우리 자녀의 축복된 인생이요 하나님 원하시는 귀한 삶으로 갈 줄 믿사오니 하나님 우리 자녀들 믿음으로 키우게 도와주시옵시고 하나님 우리 자녀들 말씀을 키울 수 있도록 주님 나에게 하나님 은혜를 부어주시옵기를 아버지 앞에 간절히 소망하며 기도하오니 주님 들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자녀들 다 복된 인생이 되게 하시며 우리 자녀들 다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거룩한 자녀로 축복하여 주시고 인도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자녀들 세계를 다니며 쓰임받는 거룩한 자녀가 되게 하시며 하나님 영광을 나타내는 거룩한 자녀로 축복하여 주시고 인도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사랑하는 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